안녕하세요. 오늘의 강사 클레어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할 운동은 휠체어 스피닝인데요. 휠체어 스피닝은 휠체어를 미는 유산소 동작과 함께 상체 근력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신나고 즐겁게 해볼게요. 휠체어를 미는 동작이 어려우신 분은 이렇게 장갑을 끼시고 손바닥으로 이렇게 미셔도 됩니다. 첫 번째 동작은 single push, 그리고 one arm lateral raise, 그리고 double push입니다. 한 손으로 single push, 그리고 lateral raise 할게요. 그리고 반대쪽 single push, 그리고 lateral raise 할게요. 이렇게 양쪽 삼십 초씩 진행하고 바로 이어서 double push 사십 초 할게요. 이렇게 총 삼 세트 해볼게요. 그럼 힘차게 시작할게요. 팔을 쭉 들어 올려줄게요. 팔은 내가 들어 올릴 수 있는 만큼 들어 올릴게요. 쭉 밀어줄게요. 밀고 올리고 밀고 올리고 쭉, 쭉 뻗어 볼게요. 잘하고 있어요. 네, 팔을 쭉 뻗는 거예요. 쭉. 마지막 오 초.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해볼게요. 반대쪽 할게요. 네, 호흡하면서 할게요. 팔을 들어 올릴 때 후, 후, 후. 호흡하면서 운동해 볼게요. 쭉 펼쳐 볼게요. 잘하고 있어요. 네, 마지막 오 초. 네, 잘하고 있어요. 네, back pull 이어서 할게요. 쭉, 쭉 뒤로 미는 거예요. 힘차게 밀게요. 잘하고 있어요. 쭉 밀어볼게요. 끝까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미는 게 중요해요. 쭉 밀어볼게요. 쭉, 쭉 밀게요. 네, 힘차게 밀어볼게요. 쭉 밀어볼게요. 네, 거의 다 왔어요. 네, 마지막 오 초, 사 초. 네, 수고하셨습니다. 또 할게요.
네, 편한 방향부터 하셔도 돼요. 쭉쭉 밀어줄게요. 쭉 힘차게 밀어줄게요. 쭉쭉 밀어줄게요. 잘하고 있어요. 네, 쭉 힘차게 좀 더 파이팅 해볼게요. 반대편 할게요. 이 페이스 그대로 유지하면서 할게요. 쭉쭉 해볼게요. 네, 잘하고 있습니다. 힘차게 할게요. 네, 잘하고 있어요. 네, 이 페이스 그대로 계속 해볼게요. 네, 쭉쭉 해볼게요. 네, 마지막 오 초 거의 다 왔어요. 힘 빠지면 안 돼요. 네, 수고하셨습니다. 잠시 쉬는 시간 갖고 마지막 세트 이어서 할게요. 쉬는 시간이 짧으시면 잠시 화면을 멈추고 수분 보충도 하시고 호흡 조절하시고 다시 시작하셔도 됩니다. 네, 마지막 세트 이어서 할게요.
Kangsters.